후회해도 제가 한다고요? 내 인생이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수달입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전부터 아이를 낳지 않기로 약속하고 결혼한 딩크족 부부인데요. 지난 시간에 아이가 없어서 너무 좋은 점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어서 음, 아이가 없어서 이 점은 아쉽다, 딩크족 부부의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단점, 내 아기의 얼굴을 볼 수 없다. 말이 좀 이상한가요? 아이를 안 낳기로 했지만 가끔 궁금할 때가 있어요. 내가 아기를 낳으면 어떻게 생긴 애가 나올까? 똑같이 생겼을까? 성격은 어떨까? 어, 가끔 그게 궁금하죠. 아기는 낳지는 않을 거지만 이런저런 생각은 해봤죠. 저도 키가 크고 저희 남편도 키가 큰 편이에요. 백육십팔, 남편이 백팔십육이라서 아이가 엄청 장신이겠구나. 또 이건 재미로 얘기하는 거지만 사주를 본 적이 있었는데 그 점쟁이 분이 아기를 낳으면 아들을 하나 낳게 되는데 걔가 엄청 잘생겼다. 그래서 나중에 아이돌이 될 수 있으니까 꼭 낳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애기 안 낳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얘 너무 아깝다. 돈 많이 버는 애긴데 이렇게 얘기를 하신 적은 있었어요. 아이돌이 될지도 모르는 아들아, 미안해. 우리나라 케이팝 발전에 도움이 못 돼서 죄송합니다. 아이 없는 삶의 두 번째 단점, 바로 노후에 대한 걱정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아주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어, 애기 없으면 나중에 늙어서 어떡하려고 그래. 어, 돈을 많이 모아야죠. 네. 한편으로는 낳지도 않은 내 아이한테 노후를 책임지게 하려는 생각 자체가 좀 미안하고 잘못된 게 아닌가. 어, 아이가 없으니까 둘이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실버타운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남편이 걱정하는 건 이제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휴대폰이나 컴퓨터 같은 거 잘 못 만지시고 이제 저희가 도와드리잖아요. 우리는 나중에 늙으면 이런 거 못하면 누가 알려주지? 어, 저는 유튜버니까 나름 최첨단, 네, 저 늙어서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안 되면 주변에 있는 젊은이한테 물어보죠 뭐. 딩크족 부부의 세 번째 단점, 친구들이 없어진다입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현재 겪고 있는 단점인데요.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 거의 다 지금 임신을 하거나 이미 아이를 낳았어요. 친구와 저 사이에 직접적인 문제는 전혀 없는데 공감대도 없고 또 시간도 맞추기 어렵더라고요. 아기가 있는 친구는 뭐 아기 스케줄에 맞춰야 되고 또 뭐 집을 비우기도 힘들고 나오게 되면 애를 데리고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내 친구를 만나고 싶은 거지 친구 애를 돌보려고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친구 애기까지 데리고 나오는 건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만난다고 하더라도 대화의 주제가 너무 달라진 거예요. 자기 애기 사진을 보여주려고 한다거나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결국 아기의 이야기로 끝나는, 저는 예전이랑 똑같이 대화의 주제가 뭐 피부관리라든지 뭐 취미생활이라든지 뭐 티비 프로그램이라든지, 친구들은 이제 집에서 애만 키우다 보니까 그런 바깥에서 일어나는 일상들에 대한 스토리가 많이 없기도 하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아, 부럽다, 나는 애 키우느라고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는데, 항상 이렇게 얘기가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저도 이야기하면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조금 허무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안 만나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저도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물갈이가 <laughs> 돼서 딩크족인 사람들과 새롭게 친구가 돼서 그 사람들이랑 자주 어울리게 되더라고요. 딩크족 부부의 네 번째 단점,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요. 주변의 오지랖입니다. 도대체 왜들 그러는지, 아기를 안 낳으면 무슨 천지가 개벽하고 큰일이 나는 건지, 무슨 뭐 별의별 걱정부터 추측, 뭐 유언비어가 난무하는 그런 사회입니다. 지금은 제가 유튜브하고 강의하고 이러다 보니까 누가 뭐 저한테 그렇게 오지랖을 부릴 일이 없지만, 제가 직장을 다닐 때는 얘기가 달랐죠. 직장 상사, 소위 꼰대라고 하죠. 네, 그분들이 아주 그냥 아기를 안 낳으면 남의 집 대를 끊어놓는 거라는 둥, 뭐 아기를 안 낳는 걸 동의한 남편이 이상하다는 둥, 나중에 후회한다. 후회도 제가 한다고요. 아무튼 그런 종류의 그 각종 오지랖들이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아이가 이미 있으신 분도 있을 거고, 딩크족인 분도 있을 거고, 또 딩크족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저번 제 영상인 딩크족의 장점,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인 딩크족의 단점 두 가지 잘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진짜 열받는 영상 하나 올릴 건데요. 내가 딩크족이라서 들었던 수많은 이야기들이라는 주제로 영상 올려보려고 하니까요. 다음 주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